Have you ever 너 해도 돼요?
너는 놀란 적이 있니?
펜 들어도 돼? 스타트 눌러졌나요? 오케이, 들어갑니다. 요번에 봤던 9월 모의고사 몇 문항만 풀이하고요. 오늘은 가볍게 몸만 풀고 얼굴 보고 생존 확인하는데 그냥 의의를 두고 됐어? 자, 뿔뿔이 흩어져서 맛있는 거 드시고 금요일부터 체력 관리 해갖고 오세요. 수업해서 모의고사 감 몇 번 뚫어주고 됐니? Grammar 안 나가고 아마 모의고사 풀이만 계속 나갈 것 같아. 이해돼? 그렇게 하고 감 좀 뚫어주다가 내신으로 바로 갈아탈게요. 아마 내가 봤을 때는 한 일주일 있다가 바로 들어갈 느낌이 아니면 그 전이라도. 단어 시험도 금요일엔 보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금요일부터는 단어 나갈 거예요.
네.
금요일부터는 단어 나가는데 각 학교 내신 뭐라도 결정된 거 있으면 가져오세요. 저희 요즘 16강 나가요. 오케이. 그럼 16강 뽑아 나가는 건 시험 범위 들어가겠지. 이해돼? 그래서 그 단어부터라도 시험을 먼저 보게 할게. 그래서 학교마다 시험 보는 단어가 다 틀리게 만들어 버릴까 지금 고민 중이야. 단어를 미리 외우고 문제 푸는 시간을 확보해 드리려고 기말 때. 알았어요? 자, 넘어갑니다. 시작. 37번.
너는 놀란 적이 있니?
Have you ever been surprised to 놀란 적이 있나요? 듣고 나서 너의 녹음 목소리를. 너는 아마 have thought.
생각했을 거야.
아가야, 너 이걸로 해. 37번. 독해 위주로 봐. 아니면 선생님 걸로 같이 봐도 상관없고 알아서 해. 자, 너는 아마 have thought 생각했었을 거야. Might have pp. 해석이 뭐야? 시작. 아마 뭐뭐였었을 텐데. 뭐라고 시작. 이거 찐 내 목소리야? 끝. 됐어요? 선생님 뭐 sound like what 이런 거 이제 공부하는 게 내신이고 알았어? 난 내신 아니니까 쭉쭉 갈게. 자, 들어갑니다. 선생님. 네. 글의 순서 문제를 풀 때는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글의 순서는 끝말잇기. 이해돼요? 끝에 나와 있는 내용 이거 내 목소리 맞아? 됐나요? 그러면 그래 네 목소리야. 아니면 내 목소리 아닌 것 같아. 뭐 이런 내용이 나와야 돼요. 됐니? 자, 흐름 한번 타볼게. 자, A 넘어갑니다. There are two pathways. 자, 두 가지 길이 있어요. Through 동그라미 펜 들어. Which 박스. 기분 나쁘면 수업 나 다 밟을 거야. Through부터 괄호 two pathways 밑줄 쳐. 자, 두 가지 통로가 있어요. 야, 갑자기 하던 얘기를 열어놓고 질문을 던졌는데 이해돼? 이거 내 목소리처럼 들리니 내 목소리 맞아? 다 풀었어?
네. 저
어?
접속사 다 풀었는데.
관계사 풀고 있지. 왜 왔어?
관계사 이게 뭐예요?
일단은 풀고 있어. 쌤 요거 끝나고 봐줄게. 강의 안 들은 거 있으면 듣고 외우고 있고 아는 문제만 풀어. 자, 넘어갑니다. 두 개의 통로가 있는데 through which야. 해석은 시작. which의 선행사 through가 아니라 pathway예요. 두 개의 길. 이해돼?
네.
그런데 다만 두 통로를 통해서 through. 우리는 느낀다. 우리의 목소리를. 우리가 말을 할 때. 자, 그러면 A에 나와 있는 내용은 우리가 말할 때 우리가 느끼는, 됐어? 통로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면 A 자체는 바로 제시문이랑 연결이 어렵죠. 갑자기 웬 말할 때 두 가지 길? 됐니? 몇 가지 길이 있니? 그럼 두 가지 길이 있어. 그건 좋아. 이해돼? 근데 그것도 아니라 여러분들이 들어봤니? Recording 소리를? 지금은 recording 소리 얘기했어. 제시문에서. 이해돼? 근데 말할 때 두 가지 통로가 있어.
네.
됐어? 다시 한번 말합니다. 글의 순서, 흐름, 구간은 36, 37, 38, 39번 구간은 상상하고 비약하고 13579로 가는 거 비추. 됐어? 1 다음에 1-2, 1-1, 1-2, 1-3 그러다가 2. 2-1, 2-2 얘기는 뭐야? 바톤 이어받기, 끝말잇기가 아주 쫌쫌하게 간다라는 걸 무시하지 말라고. 이해돼?
네.
말이 되면은 다 돼. 사람들은 왜 13579로 가도 빈 공간을 상상하는 능력이 있거든? 상상하지 마. 다시 넘어갑니다. A 좀 이상해. B 넘어가자. But 그러나 박스. 그러나라는 말을 아무 때나 쓰지 않죠. 영어는 내용이 반대되나 확인을 해줘야지 돼.
네.
자, 그러나 뭐 때문에 우리의 vocal cord는 어? 우리의 보컬, vocal이라는 거 원래 소리죠. 소리가 나는 그 cord라는 거는 vibrate 단어가 뭐야? 떨리기 때문에. 이해돼?
널.
뭔지 몰라도 그러나 떨리기 때문에 우리가 말할 때 됐니? There is 그렇기 때문에 there is 있다. Second internal path가 있다. 야, second 동그라미. 아니, 첫 번째 얘기도 안 했는데 두 번째 internal 내부적인 통로의 길이 있다라는 말이 나와도 돼요? 아니, 뭔지 몰라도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알았니? 흐름에 제시문에서 첫 번째로는 이런 이런 path가 있어. Path가 통로, 길. 이해돼?
네.
그런 말이 나와야 그러나 뭐 들어가면서 두 번째 길을 얘기하지. 이해돼?
요.
그래서 B도 마음에 들지 않아. 내려. C. Maybe. 그러면 제시문 연결이 되나? 아까 뭐랬어? 녹음된 목소리 어때? 이거 내 목소리야? 됐나요? 자, 넘어갑니다. C. Maybe 아마 너의 악센트는 조금 더 pronounced 돼.
너의 역할은
In the recording 괄호 recording 동그라미. 끝말잇기 좋아요?
네.
제시문에서 recording 소리 얘기했잖아.
네.
그런데 녹음된 목소리에서는 너의 악센트는 약간 pronounced 되고 시선 아래로 두고 없네요. 원래 pronunciation이 발음이란 뜻인데 그러면 좀 더 발음이 되다? 원래 더 강조된 이런 뜻이야. 여기는 pronounce가 조금 더 억양이 강조된, 눈에 띄는, noticeable, distinct 이런 뜻이에요. 아니, 근데 몰라도 상관없다고요. 이해돼?
네.
그냥 더 넘겨. Than you realize. 뭐 하는 것보다 네가 평소 realize 깨달을 때보다. 이해돼? 조금 더 more pronounced 된 느낌이고 어쨌든가 평소 깨달은 거하고 틀려야 돼요. 다음에 your voice는 아까는 more 동그라미, 그리고 your voice는 higher 동그라미, 그리고 목소리도 약간 than, than 앞에 끊고 뭐보다 it seems to your own ears 해서 그냥 네 귀로 들리는 것보다는. 이해돼?
네.
됐나요? 더 높대요. 어찌됐건 어때? 녹음된 목소리, 네 목소리 평소 같아? 아니, 조금 more하고 조금 higher래 평소보다. 이해돼요? 무슨 뜻인지 몰라도. 알았니?
네.
그래서 나 C 너무 좋아. 그럼 C 낙찰. 4번 아니면 5번이죠. 그러면 C에서 다시 시작해. 뭐하기? 끝말잇기. 이해돼? C 보자. This is. 그러면 C는 끝까지 읽어요. C는 끝까지 읽어야지. 됐나요? This is. 이것은 물론 quite a common experience. 매우 그냥 보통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경험이야. 이해돼? 이 얘기는 뭐 누구만 특별해서 그런 건 아니야. 자, 갑니다. The explanation, 설명은 실제로 꽤 간단해. Explanation 동그라미. 설명하다가 explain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뭐래? 설명은 생각보다 꽤 간단해. 그럼 지금부터 뭐 해줘야 돼?
설명.
왜 그런지, 왜 more하고 왜 higher한지 voice가 이해돼? 설명을 해줘야지요. 됐나요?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데 B 한번 가보자. C 다음에 B. 설명을 해주려고 그래요. B 뭐라 그래? 시작. 그러나 뭐뭐 때문에. 됐니? 우리의 보컬이 말할 때 떨리기 때문에. 아니, 지금 하나도 연결이 안 되죠. 아니, 왜 그러나 목소리가 떨리기 때문이야.
네.
이해돼? 그러면 아, B 이상해. C 다음에 A 가보자. 시작. 두 가지 경로가 있는데 말이지. 이해돼? 그리고 봐라, 두 번째 줄에 one 동그라미. 하나의 경로는 일종의 이런 루트야.
빨리빨리 가. 독해 연습해. through 어디를 가로질러서. 시작. 우리가 선생님 through which건 which건 무조건 괄호 앞으로 화살표 때려. 그냥 넘어가. 문법 문제 아니잖아. 이해돼? 쭉 가. 빠르게 시작. 우리가 perceive 뭐 하는 거야? 자, most external sound. 나 아까 external 반대말 어디서 봤는데?
Internal.
Internal 어디에 나왔어? B에 나왔지?
네.
External은 외부에, internal은 내부에. 이해돼? 같은 말은 exterior 내부에, 인테리어. 이해돼요?
네.
그래서 어때? 얘는 왠지 하나는 약간 external한 사운드고 이해돼?
네.
그리고 넘겨 B 하나는 internal path래. 이해돼? 그래서 정답 C 다음에 A, A 다음에 B. 어때? 해석 더 할래? 안 하고 퉁. 그래서 너희한테 쉬웠던 거야. 하지만 엄현준이 내신 공부할 때는 졸라게 짜증나. 막 귀, 기관. 그래서 여기 내용이 뼈를 때리는 소리, 그리고 귀로만 듣는 소리, 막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해돼? 해줄까요? 해줘야지. A 넘어갑니다.
아, 아,
해석해보자.
안 하고 싶어요.
짧고 굵게 하세요.
맞아요. 싫으면 좀
정답만 맞히면 돼?
네. 이건 너무 길잖아요.
38번 들어갑니다. 준비.
예.
그래서 아이들이 아, 쉬웠구나 하구나. 하나도 안 쉬웠는데 되게 어려운데. 현준아, 여기서 좀 해주려고 그랬는데 나중에 둘이 하자.
네.
오늘 늦게까지.
네.
시험 잘 봐야지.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현준이 성적 이번에 더블 칠 거라고 난 믿어요.
따로.
38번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38번은요. 글의 흐름 문제라 선생님이 보통 요거는 제시문을 안 읽고 푸는 학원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절대 비추. 제시문을 읽으면서 힌트가 50%는 나와요. 대부분. 시나리오 짜라 그랬죠. 이게 슉 들어가면 요 앞에 무슨 내용이 올까? 다음에 요게 슉 들어가면 그 뒤에는 무슨 내용이 올까? 시나리오를 짜고. 이해돼? 그런데 만약에 시나리오가 딱 나오거나 아니면 명시적인 단어, 예를 들어 however 또는 such 명사 또는 the, this 명사. 이해돼? 그런 거는 다 몇 번째? 두 번째의 증거죠. 이해돼? 그러면 앞에서 the apple 쓰려면 앞에서 애플 얘기 나와야 된다 그랬죠?
네. 네.
사과 얘기 마찬가지예요. 대명사 he나 they 같은 거 이해돼? 아니면 또 하나 however 말고도요. 게다가 더욱이 이런 접속 부사들 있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해돼? 그러면 어떤 general한 얘기가 나오고 이게 무슨 예를 들었는가 그 밑에 슉 들어가야 돼. 남의 집 밑에다가 예를 들어서 하고 깔면은 병신되는 거죠. 이해돼? 여러 가지 아니면 인과관계, 얘가 원인이라 결과야. 여러 가지 패턴이 있어요. 다 말하긴 곤란하고 일단 38번은 뭐였길래 그렇게 어려웠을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Homologous. Homologous부터 애들이 급 당황했어요. 아니, homologous가 뭔데? 됐니? 자, 호모라는 게 원래 완전 똑같은 이야. 그래서 단어 외워볼까요? Homologous trait 동그라미. Trait가 무슨 뜻이니?
Trait 뭐야, 희주야?
특성.
특성. 야.
뭐요?
자, 내신으로 또 다져진 몸. 나봐. 특징 다 말해. CH.
Feature.
캐릭터. 또 하나 시작.
Characteristic.
Characteristic.
Characteristic. TR.
PR.
TR.
TR. Trait. 또 하나 PR.
어?
Per K
PR.
아,
아, 왜 그래? 특성.
Partis.
다른 말로 부동산.
아.
Property.
Property. 그쵸? Property. Property. 특성. FE.
Feature.
Feature. 잘했어.
아, 짜증나네. 아.
<laughs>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서 뭐야? Homologous한 trait는 이랬는데 이 단어를 아는 대한민국 국민 고등학교 1학년 몇 명이나 되겠니?
5명.
없어요.
안 되니까 그냥 이럴 땐 동그라미 치는 거야. 됐니? 그리고 아예 선생님 왼쪽에다가 정리할 때 어떻게 정리하는지 알아? 이런 단어 잘 모르지? 그런데 거기에 힌트 하나 있네. In contrast 박스 힌트지요. 해석 시작. 대조적으로 시작. In contrast. 됐어요? 대조니까 어때? 제시문이 만약에 쇽 들어가면 대조니까 A와 B를 기준으로 대조 뒤집어지는 거지요. 됐나요? A에 무슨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대조적으로 왜 안 나오니? 그리고 대조적으로
유유.
유유 쓰고 싶은데. 자, 지금부터 이 네 개를 누르고 있어. 자, 갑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시작 대조적으로가 들어갔잖아. 대조적으로 들어가고 여기에서 homologous trait라고 했잖아. 그럼 뭔지 몰라도 오른쪽에다가 정리하는 거야. H 특성. 이해돼? 너가 이렇게 약자로 퉁치는 것도 실력이야. 알았니? 모르면 대조적으로 H 특성이 만약에 중간에 3번, 4번에 쇽 들어가면 그 뒤로부터는 다 H 특성이야. 됐나요? 그러면 분명히 대조적으로 H 특성은 야, 그러면 A 앞부분에 무슨 내용이 나올까? 그러면 얘랑 반대되는 특성일 것이고 이해돼? 얘의 특성을 잡은 뒤에 이거를 다 그대로 180도 뒤집어서 이해돼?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A 특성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야. 됐니? 됐니? 그래서 아, 앞부분에 뭔가 특성이 딱 나올 거야. 무슨 trait 이해돼? 그리고 그 trait 얘기를 막 하다가 뭔가 이 trait 아닌데 뭐가 툭 들어가. 그럼 거기에서 확 선이 그어지는 거야. 단절이. 됐나요? 그때 H 특성을 넣어야지.
이해됐나요? 해볼까? 안 그러면 이거 더럽게 어려워요. 엄현준이 제일 어려워했어요. 영어로 homologous trait가 원래 한글로 하면은 상동형질. 쓰고 싶지도 않지요?
네.
상동형질 어쨌든 H. 자, 넘어갑니다. 대조적으로 상동형질이란 아마 have a common function. 자, 밑줄 쫙. 지금부터 이 특성의 특징을 빨리 찾아야 돼. May not 또는 may야. 어? Have a common function. 옆에다가 써. 시작. 공통 기능. Common, commonplace. 공통 일반적인. 옆에다가 써. 공통 기능. O 또는 X. 왜 may도 되고 may not have도 되니까. 이해돼? 공통 기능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고. 이 얘기는 뭐 그닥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 But, but은 무조건 중요해. 독해할 때. 그러나 걔네들은 뭐로부터 내려와? 어? Descend, ascend 단어 외웠죠? Descend가 뭐야? 내려가다, 하강하다. AS 영어로 ascend 상승하다. 이해돼? 얘네는 뭐로부터 내려온다고? 시작. Common ancestor. 자, 왼쪽에다 써. 공통 기능이 꼭 있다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됐어? 공통 조상은 있어. 옆에다 써. 공통 조상. 이 얘기는 조상님이 똑같아. 그러므로 and 앞에 끊고 have some common structure. 어? Common structure. 뭔지 common이 반복되는 걸로 봐서 뭐 공통이냐 안 공통이냐가 좀 중요한가 봐라는 냄새를 맡아야 돼. 이해돼? 자, 그래서 계속 어떻게 분류를 잘하는 새끼가 이기는 거야. 독해도 좋지만. 그래서 common structure라는 거는 왼쪽에다 써. 공통 구조를 가진대. 왼쪽에 공통 구조. 아, 공통 기능은 딱 말할 순 없지만 적어도 공통 조상, 공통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걸 우리는 H 특성이라고 하는구나. 이해됐나요? 자, that부터 괄호 뭐를 가르치는 their being, their being이 뭐예요? 그들의 존재. 아니, being이 있단데 존재. 그들의 존재가 똑같은 organ, 어? The same organ. 옆에다가 써. 공통 organ이 뭐야? 기관이죠. 간, 콩팥, 허파, 신장. 이해돼요? 팔, 다리, 공통기관. 됐어? 해서 indicate ing야 원래. 근데 their 소유격이 껴들어간 거예요. 이해돼? 그래서 해서 시작. 그들이 공통기관을, 그들의 존재 이래도 되지만 그들이 공통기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암시해주는 일종의 공통구조. 야, 봐봐. 선생님 오른쪽에다가 어떻게 써요? 솔직히 H 특성은요. 공통 기능에 대해서는 약간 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리까리. 이해돼? 하지만 확실한 거는 뭐야? 시작. 조상 같고요.
됐나요? 그리고 또 구조 같고요. 됐어요? 그리고 또 아까 뭐야? 기관? 공통기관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았대. 됐어요? 대조적으로 H 특성은. 야, 그러면 선생님 이게 뭔가 대조적이라고 했으니까 이 앞에 나오는 거는요. 선생님, 이게 대조니까 이거 그대로 다 뒤집어야지 되지요. 이 앞에. 이 앞에 무슨 내용이 나올 거야? 무슨 내용이 나올까? 시나리오 짜보자고. 나봐. 이 앞에 무슨 내용이 나올까? 시작. 오히려 뭐는 확실해. 공통 기능은 확실하고요. 하지만 시작. 공통 조상이나 공통 구조다라는 말은 오히려 여기가 좀 아니어야 돼. 아닐까요? 이해돼? 수능도 이렇게 푼다고요? 어. 알았니? 알았니? 그러면은 이런 패턴이 잘 잡혀진 애가 독해를 좀 못해도 아, 독해 너무 어려웠는데 그냥 거의 다 찍었는데 점수 너무 좋아요. 이해돼? 여러분도 지금 나한테 그런 훈련이 되어져 있는 거야. 학교 내신에 변형이 들어가도 어법 문제가 아니면 다 저렇게 푸는 거야. 알았니?
네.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저런 말이 앞에 나오나? 한번 읽어볼게요. 됐니? 자, 넘어가. 시작. 생물학자들은 구별합니다. 당연히 구별하겠지. similarity 동그라미 유사성을 두 가지 종류로 분류한대요. 됐어요? 하나는 시작. analogous trait 바로 나왔잖아. 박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본의 아니게 그냥 A 특성 이랬지. 영어로 analogous. 됐니? 이거는 아까는 상동형질이라 그랬죠? 이거는 원래 상사형질 이렇게 말해요. 근데 알 필요 없죠. 됐어요? 답만 맞히면 되니까. 그래서 A 형질이라는 게 있는데, 자, 칠판 봐. 이 형질의 특징은 뭘까? 이거. 됐어? 이런 말 나오나 한번 보자. 됐니? 자, 넘어갑니다. 시작. 이런 형질들은 that부터 괄호 have a common function 바로 나왔지요.
네.
뭐를 가지고 있대? 시작. 공통 기능이 있대요. 이해돼? 자, 그러나 예상한 대로 시작. 서로 다른 branch에서 arise, arose, arisen 발생하다. 이해돼? 됐어요? 다른 가지에서 발생했대. 진화 나무에서. 아, 이게 무슨 개소리야. 아니, 좀 센스를 부려. 조상이 틀리다고. 이해돼? 됐어? 진화나무가 뭔데? 이거 계보 계보 따지는 거야. 됐어? 너 조상 원숭이야? 아니야. 나 물고기야. 이해돼?
네.
진화나무라고 하는 거야. 거슬러 거슬러 branch 따져보라고. 너 어느 가지에서 나왔느냐고. 그래서 나 예상한 대로 나오잖아. 선생님, 그러면 are an important sense not the same organ. 마찬가지잖아. not 아니다. same organ은. 이해돼? 안 읽어. 패스 2번.
안 읽는 거라고 알았니? 냄새가 나는데 왜 끝까지 읽냐고. 됐어? 그러면 2번인가? 자, 가보자. 새의 날개, 벌의 날개. 됐나요? 자, 날개 동그라미, 날개 동그라미. 지금 뭔가 구체적인 예로 넘어갔지요?
네.
For example이야. 이해돼? 예를 들어준 거야. 뭐에 예를 든 거야? A 특성에 예를 든 거야. 즉, 시작. 기능은 같은데 조상은 틀린 예. 이해돼요? 그 얘기가 맞으면 2번 근거면 안 돼요. 쫀쫀한 거야. 이해돼? 혹시 그 예가 맞나? 기능은 똑같아. Wing인데. 이해돼? 똑같이 날기 위한 기능인데. 이해돼요? 뭐 하나가 뛰는 건 아니잖아요. 대신 좀 조상의 branch가 틀려야 돼. 됐니? 그러면 1번 오케이. 2번 패스 시켜야 돼요. 가볼까? 자, 얘네들 두 개는 used for 사용됩니다. Flight 동그라미. 비행을 위해서 사용돼. 이 비행이 공통 기능이지요.
네.
그리고 are similar in some ways 어떤 면에서. 자, because 왜냐하면 anything 그 어느 것도 used for flight. 자, 그 어느 것도 그 어느 것이든지 used 사용되니까 비행을 위하여 has 앞에 끊고. 선생님, 이거 어디인지 이게 문장 해석이 다시 보자. 자, 다시 한번 봅니다. 맨 위에 주어는요. 얘와 얘의 날개들이 주어지요. 문장 좀 복잡해요. 자, 이러한 날개들은 are가 동사지요. 어딨냐? Are both used for flight. 됐니? Are both. 거기 are 안 봤구나, 쌤이. 아, 그쪽 동사 끝났어요. And 세모. 그리고 또 are 2번. 됐나요? 그래서 1번, 2번. 뭐에? 똑같이 사용되고. 끝나서 봐줄게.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지금 구문을 외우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냥 차라리 구문을 외우고 내일 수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외우고 있어.
네.
자, 넘어갑니다. Are similar in some ways. 그리고 몇몇 면에서는 나름 또 similar 하대요. 됐나요? 왜? 똑같이 날기 위해서 쓰고 그리고 비슷하고. 됐니? 다음 단계 because 고개 들어. 그러다 자지 말고 because부터 괄호. 뭐 때문에? 시작. 비행을 위해서 사용되는 anything이 주어지요. Has to가 동사예요. 이해돼요? 다시. 비행을 위해서 사용되는 그 어느 것이든지 has to be pp 지어지니까 뭐 어차피 in those ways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됐어요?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거 하나 둘 세 줄 다 하나. 뭐다? 시작. 비행이라는 기능이 똑같고 어차피 유사한 기능을 하고. 이해돼요? 그리고 누구나 다 날기 위해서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 뭐 예를 들어 얇고 넓게 날개를 만들어야지 날아가지. 이해돼?
뭐 그런 느낌이에요. But 그러나 they 동그라미. they가 말하는 건 앞에 나와 있는 뭐지요? 앞에 나와 있는 뭐야? 시작. 새의 날개랑 벌의 날개 둘 다. 됐나요? Arose 발생합니다. 뭐라고? 시작. Independently 동그라미 끝났어. 서로 서로 의존하는 거야? 각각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발생해?
독립적으로.
그래서 조상이 같아, 조상이 틀려?
틀려요.
조상이 틀려. 그러면 독해할 거야? 3번 넘어갈 거야?
3번으로.
넘어가야 돼. 지금까지 하는 말이 계속 뭐야? 시작. 기능은 같아도 조상은 틀려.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서 단순화시키라고. 독해를 다 하는 또라이 없다고 알았니?
네.
내신이라 하려니까 박 터지는 거라고. 내용이 너무 어렵다고. 내신은. 외워야 되니까. 알았어? 다 이해해야 되잖아. 단어 하나까지. 오히려 independently가 dependently로 나오면 정답 틀리는 거야. 얘들아, 독립적이다라는 거는 부모님의 영향을 받는 거야, 안 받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영어로 독립적이다, unaffected. 시작.
맞아요.
같은 계열의 단어예요. 그거 다 고등학교 2학년 거예요. 이해돼? 넘어가 볼까요? In부터 괄호하고 패스. 아직까지 끊을 데가 하나도 없어. 3번이 딱 끊기 좋은 자리 같은데 절반이고. 이해돼? 그러면 3번 뒤에 얘기 읽어볼까요? 3번 뒤에 봐라. 어? 얘가 또 나온다고? 요번에는 뭐야? 박쥐의 날개지요. 근데 요번에는 딱 봐. 날개니 앞다리니?
앞다리요.
먼저 느낌도 이상해. 됐어요? 아까는 둘 다 날기 위한 기능이 똑같고 조상이 틀렸는데 이해돼?
네.
지금은 봐라. 얘도 하나는 날개인데 왜 하나는 앞다리야? 됐니? 그리고 봐라. have 가지고 있다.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대. 하나 여태 동안 다른 기능이야. 기능은 같아야 됐어.
네.
기능은 같고 조상은 틀려 이래야 됐지. 근데 갑자기 내용이 그래 예를 하나 또 드나 보지 하고 내가 이해해 주려고 했거든? 근데 뭐래? 기능이 다르대. 어때? 같은 내용이야? 단절이야?
반절.
단절을 느껴. 정답 몇 번?
3번.
3번. 그리고 3번에다가 아까 내가 정리한 내용 볼까? 뭐야? 시작. 공통 기능은 내가 장담할 수 없다고. 이해돼? 됐니? 기능이 틀린가 보지. 그런데 그 뒤에 조상은 같다까지 나와야 돼.
같아요.
그래서 조상 같다까지 저 확인하고 싶어요. 좋아. 그러면 조금만 해볼까? 다음 줄 봐봐. 시작. 아니, 처음부터. But 그러나, but 그러나 they are all 걔네들 모두 다 변형이야. 영어로 modify 수정, 변경, 변형, modification. 됐어요? 뭐의 변형이냐 하면 limb라는 게 팔다리, 사지를 찢어 죽일. 이해돼? Limb라는 게 팔다리를 얘기해요. 그래서 forelimb라는 건 the ancestor of all mammals, mammals 모든 포유동물의 조상의 앞다리에 살짝 변형일 뿐이야. 이해돼? 그러면 모든 포유동물이 조상이니까 조상이 공통이야. 다만 얘는 wing으로 변한 거고 얘는 leg으로 변한 거라고. 이해돼?
네.
더 안 읽어도 되지. 4번, 5번까지. 아니, 시간이 튀어? 39번 풀어야지, 그럴 때. 됐나요? 그만할게요. 가세요.
Yes, sir.
미친년이죠, 나.
저요.
기분 나빠요, 혹시?
아니요.
원래 내가 10분, 20분 더 하면 더했지 이렇게 갑자기 일찍 끝내준 적 없잖아.
완전.
내가 살기 싫은 년.